제가 어떤 각을 세웠습니까? 어떤 각을 세웠죠? 저는 대통령 믿는다고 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고고TV 여명입니다. 우리 남선호 대표님, 초록이라고 이제 그 댓글 다시는 분인데요. 고고TV 영상을 매일매일 빠짐없이 보고 댓글 다시는데요. 참으로 훌륭하신 분입니다. 고고TV 3년 반 동안 끊임없는 일정액을 후원해 주시는데요. 다른 분들이 자율구독률 낸 것보다 훨씬 많은 돈을 후원해 주셔서 고고TV가 견딥니다. 감사의 말씀을 또 드리고요. 보름 만에 한 번씩 보내는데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총선이 한 1년 2개월 남았으니요. 그때까지 고고TV는 고고합니다. 다른 분들도 고고TV의 자율구독료와 여유 있으신 분들은 10만원, 20만원 그렇게 좀 구독 좀 후원 좀 하시고 보세요. 고고TV 그 광고 나와도 내게 아니고 노따 방송이고, 그 다음에 그 구독한다고 고고TV에 도움 안 돼요. 그죠? 보시는 분들이 도움 되지 나한테 무슨 도움이 됩니까? 자율구독료를 좀 내시고 보시고 모두 화이팅 하십시다. 그 안철수의 폭발, 내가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laughs> 안철수가 마지막에 폭발해버려요. 지금 그 대통령실 행정관들이 그 단톡방을 꾸려서 일반인을 초대하면서 또는 일반인에 초대돼서 김기현을 지원하고 안철수의 네거티브에 들어가는 것은 이건 심각한 사건이에요. 내가 어제 그저께 네이밍을 하기를 윤석열 대통령실이 안철수를 드루킹화 해버렸죠. 아주 지저분한 거예요. 대통령실에서 이러면 안 되는 겁니다. 아니, 드루킹은 김경수하고 밑에 놈들이 했죠. 그거 할 능력도 없어가지고 자유우파 유튜버 쓰레기를 통해서 김건희가 지원하면서 늙은이들 갖다가 하다 안 되다가 어떻게 대통령실에서 당선거와 선거에 개입을 합니까? 헌법 7조를 따지기 전에 이거는 무조건 안 되는 거예요. 공무원의 선거 중립의 의무, 아주 기초적인 거를 무시하고 무조건 김기현을 자기 꼬붕으로 만드는 이 공작이 선거 날까지 이렇게 행하고 있다는 것은 이 정권은 끝난 거예요. 이거.
김기현이란 놈은 이 비위가 대단한 놈이에요. 우리 비위 상하죠, 우리는. 근데 국민이, 당원들이 또는 일반 시민들이 비위 상한 걸 구사하고 비위도 대단하고 대단한 아첨꾼이죠. 이렇게 단톡방에서 대통령실에서 선거 개입을 하면은 깜짝 놀라가지고 당장 하지 마시라. 큰일 납니다. 대통령이 큰일 납니다. 하지 마시라. 그게 박근혜 사태, 박근혜 탄핵 과정이었잖아요. 근데 이걸 갖다가 경강부회하면서 지가 빨아먹고 있어. 뭐라 그럽니까, 이놈이? 응? 이놈은 짜증난다 그러죠, 이놈은. 오늘도 어제, 이게 이 3월 5일날 땡 하면서 아니면 3월 5일 오전에 올릴 영상인데, 어제까지 그 당원 투표 모바일 투표가 47.51%가 나왔죠. 오늘 내일 ARS까지 하면 60% 아마 넘길 가능성이 많은데, 그게 억강부역하면서 나가 대통령의 전국 안정을 위해서 나를 뽑도록 당원들이 결집한 거라 그래요. 이 미친놈이에요, 얘가. 천하람이라는 놈도 그러죠. 2030에 열화와 같은 성원으로 자기가 안철수를 무너뜨리고 결선에 진출한다. 아니 2030은 17%뿐이 안 된다니까? 남자 통틀어서 여자로 남자만 자르면 10%뿐이 안 된다니까? 그거 전부 다 안철수 표입니다. 그거. 내가 볼 적에. 내가 틀릴 수도 있지만 고고TV는 상당히 이성적인 논리를 가지고 직관으로 하는 방송인데 그거 전부 다 안철수 표입니다. 결선 올라가는 건 확실해요. 그러면은 이게 단체 채팅방 문제가 나오면 그것도 대통령실이야. 일반 행정공무원이 아니야. 그럼 이거 난리 나는 사건이에요. 그러면은 아이 뭐 그거 당장 하지 말아야 되고 큰일 납니다. 전하 꼬봉이 말씀드립니다. 개새끼가 말씀드립니다. 하지 마십시오. 제 꼬리를 보십시오. 꼬리는 살랑살랑 흔들지 않습니까? 하지 마십시오. 하고 멍멍 씻어야 되는데 아이씨 뭐 공무원이 단체방에 가입할 수 있다. 사실관계 파악해봐야 한다. 이거 팩트로 나온 건데 이걸 갖다가 이런 식으로 하고 응? 이놈들이 하는 말에 뭐 수석대변인 김기현이 수석대변인이 하는 말로 안철수가 어깃장가 몽니다. 당대표 될 수 없다. 자기 홀로서기다. 당을 해친다. 나라와 당을 혼란에 빠뜨리고 자신만 살겠다는 둘도 없는 이기심이다. 이러니까 고고TV가 욕을 안 할 줄 욕을 하지. 무슨 욕? 상놈의 새끼들. 응?
응? 안철수는 독선에 빠졌다. 어? 선거가 끝나면 우리는 하나가 돼야 하는데 자폭 정치를 하고 있다. 자폭 정치를 하고 있다. 한심한 놈들이지. 이 자폭하는 거는 요번에 이 전당대회 한 달 과정을 보면은 끊임없는 자멸, 김기현의 자멸, 김기현의 자폭 과정이었죠. 거기다가 윤석열은 막강한 검사의 권력으로 공포와 압박과 겁박을 넣는 과정이었죠. 오늘 다 끝나요. 아유 시원해 나도 진짜. 응? 결과가 어떻게 되든. 결과가 김건희가 되면은 대반란이 일어납니다. 특히 이준석하고 천하람이는 길고 날뛸 거야. 이거 갖고 물어요. 대통령실 선거 개입. 안철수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그 양반은 워낙 도덕군자니까 내가 요새 유비 같다 그러잖아요. 안철수를. 안철수 측에서 폭발을 했는데 이제 나와. 어제 그저께부터 이거라도 해야지. 이거라도 해야지. 명백한 당대표 선거 개입이다. 안철수가 하는 말은 대통령을 욕되게 하는 일이다. 민주주의에서는 일어나리라고 상상할 수도 없었다. 응? 이진복이가 그 부산 기계공고 나왔어. 어? 하긴 뭐 이진복이면 나시도 60대 중반이니까 그때 그 반에서 1, 2등 안 하고 그냥 뭐 5, 6등 하는 애들이 기계공, 공고, 상고 꽤 들어갔죠. 그리고 방통대 나온 놈 아니야. 이런 무지랭이가 우리의 안철수 도덕군자, 현자, 박사, 응? 미래 융합의 선구자, 응? 그런 사람을 갖다가 너 가만히 있어? 손 들어? 안 그러면 너 싸 죽일 거야? 이런 한심한 것들이 이진복이란 정무수석이 야당을 갖다가 추스리지도 못하고 단일화를 해준 안철수를 죽이려고 덤벼들고 응? 공산주의자로 프레임을 시키고 이 미친놈이 있는데 또 사회수석이라는 강성규라는 놈이 이거 또 주도하고 있으니 부정선거를 이거 망한 거죠. 이거 망한 거죠. 어? 이거 당으로서의 존재 가치도 없고 정부로서의 존재 가치가 없다는 거죠. 응? 강성규라는 놈이 그럼 핵가닥 한 놈이야. 그럼 김건희 그냥 그 무속 논란 막으려고 지금 뭐 날뛰고 있고, 그 다음에 요번에 이태원 참사 같은 것도 비아냥거리다가 말이지 쫓겨나고, 강성규하고 김은혜가 쫓겨났잖아요. 저기 국감장인가 뭐 상임위에서 그런 짓이나 하는 놈이 이제 안철수를 물고 늘어져. 이거 망한 거예요. 윤 정권이. 이런 놈을 쓴다는 것은 야당뿐이 아니라 여당도 너무 한심하게 보고 있으니까 망하는 거지. 안철수가 안 되면 망하는 거예요. 응?
안철수가 이진복이가 전당대회 출마 후에 아무 말도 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나는 그것을 그냥 대통령을 돕기 위해서 내가 참았다. 당내 분란이 이준석이가 과거에 있었기 때문에 참았다. 내가 민주당에서 그런 일을 많이 당했기 때문에 윤석열을 위해서 참았다. 근데 자기는 참고 정상적으로 상식적으로 선거운동을 하고 있는데 대통령실 소속 행정관들이 이걸 어떻게 적극적으로 이렇게 당 선거에 개입하느냐? 이건 정말 이율배반 아니냐? 안철수는 이 정도뿐이 말 못해요. 고고TV에 가도 저 샹놈의 새끼들 너 이리 나와. 이진복이 네 새끼야 초선 주제에 감히 내가 대권을 두 번이나 나갔고 삼선 나한테 그렇게 꼼짝마 총 쏴 죽여? 그런 말해서 이 새끼야 내가 밟아버려 나 같으면은 이진복이는 앞에 놓고 몸으로도 밟을 수 있지만은 몸으로 밟으면 안 되잖아요. 말로 밟아버려 나 앞에 놓고 오줌 질질 싸게 이놈의 새끼가 전립선이 그냥 완전 허물으시더라고. 안철수의 말입니다. 대통령을 모시는 분들이 그렇게 했어야 되느냐? 이런 사람들을 제대로 처벌하고 다시는 이런 일이 재발되지 않도록 방지할 수 있는 조치를 저는 부탁드린다. 얼마나 좋아. 그럼 대통령실 윤석열이가 그렇게 화를 자주 내는다는 놈 아니에요. 격노를 하며 먹는 걸 좋아하며 폭탄주를 좋아하는 놈이 불러다 가지고 이진복이하고 강성규 말이야. 폭탄주 구두발에 구두에다 먹든지 아주 크리스탈 잔으로 먹든지 면상을 쳐야 될 거 아니에요. 이 새끼들아 내가 너희를 그렇게 하라 그랬냐? 내가 죽어 이 새끼들아. 그런 짓 하지 마. 내가 임마 검사의 권한으로서 특수부 출신으로서 암약하듯이 설설설설 말이야 언론에 흘리면서 그런 식으로 수사하듯이 해야지 이 새끼들아. 직접 단톡방에 들어가면 어떡하냐 이 새끼들아. 직접 네가 당사에 찾아가지고 안철수가 아무 말도 안 하면 아무 짓도 안 할 것이다 하면 어떡하냐 이 새끼들아. 하고 구두발을 날리든지 그리고 화를 잘 듣는다는 놈이 구두발을 날리든지 크리스탈 그냥 씨발 폭탄 주자를 던지든지 해야지. 에라고 해놓고 나 바보 아니야? 잘했어 그러고 있으니 이 기가 차다는 거죠. 아우 나도 이런 식으로 평론할 줄 몰랐네. 완전히 나도 막 요새 막 정신이 이상해지는 것 같아 고고TV. 그 이종철이라고 있죠. 지금 보면은 언론에 나오면 김도식이 서울 부시장 하던 애, 전번에 서울시장 단열해주고 김도식이, 김영우, 이 누구야 얘? 이종철이 얘가 그 마지막 주사파라 그러죠. 고대 학생 고대 총학생회 출신으로 얘도 인상이 처음엔 괜찮았는데 정치에서 하도 그냥 치임을 받으니까 예수 요번에 보니까 인상이 아주 찌그러졌더라고. 고고TV도 이런 방송하니까 평상시에 얼굴을 봐요. 그건 괜찮아. 근데 영상만 내려면 그냥 막 내천자가 그려져.
정치하면 안 돼요. 내 옛날에 안 했는데 괜히 이걸 그 총선까지 한다고 보수 재건하자고 들어와가지고 씨팔 내가 돈도 하나도 못 벌면서 맨날 욕이나 얻어먹고. 이종철이가 대통령실이 명백한 당대표 선거에 개입했다. 대통령실 공직기강 비서관실에 신속한 조사와 결과 발표 책임자 문책을 요구한다. 공직기강 비서관실 이게 이 누가 이시원인가? 이 검사 출신인데 특수부 출신 윤석열의 꼬북인데 하겠냐 이놈아? 일단은 던져놔야지. 그리고 김도식이 총괄본부장은 대통령실의 책임을 가진 이진복이 강성규 시민사회수석에게 정확하게 지령해야 할 것 같다. 일부 행정관들의 일탈 행위로 대통령 얼굴에 먹칠하는 행위가 백주대낮에 벌어졌다. 응? 이진복이하고 강성규가 시킨 건데 뭐. 이걸 갖다 윤석열이 눈 감아준 건데. 이 정도뿐이 소심한 저항뿐이 못해요. 김도식이나 이종철이나. 안철수가 결단을 내리면 끝나는 거야, 이 정권은. 안철수가 만약에 아이 씨팔 이거 더러워서 이런 데서 못하게 민주당보다 더하네? 그거 선언하는 순간 윤 정권 넘어가요. 어? 그 25%의 틀딱틀리 할배 할매 무지무식 빈곤 가난의 힘 어떡할 거야? 중도층이 하나도 지지 않을 텐데. 행정관들이 특정인 단톡방에 윤정수, 조수아 등을 초대하면 일반인이에요, 일반인. 초대하면 특정인이 김 후보 지지, 안 후보 비방 홍보 카드를 계속해서 올렸다. 어? 김 후보의 울산 땅퉁이는 안철수의 네거티브다. 야, 이 새끼들 어떻게 안철수 네거티브야? 황교안의 네거티브지, 이놈의 새끼들아. 그리고 안철수는 말이야, 민주당에서 나오면 민주당 첩자다. 그런 식이라는 거죠. 사실이라면 정당 민주주의 훼손이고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 의무를 심각하게 거스리는 중대 범법행위다. 말기 못 알아들어, 씨팔. 윤석열 이거는. 지금 뭐, 아니 뭐 뭐든지 그냥 검사 박아놓잖아. 지금 공포시대가 됐어. 응? 그래서 얘네들이 뭐 국민통합 비서관실의 A 선임 행정관과 B, C, D 행정관 등의 실명을 공개했다. 뭐 이렇게 많아. 어제는 시민사회수석실이라고 그러더니 이젠 국민통합비서관실. 이거는 또 김한길이 영향이 있나 보지? 국민통합이라는 거 보니까 A, B, C, D 한 대여섯 명 되는가 봐. 응? 조수아라는 인물은 카톡 프로필 사진에 대통령 문양을 사용하고 있고 제보자에 따르면 대통령실에서 일하는 사람이고 강성규 수석실에 있는 인물인 줄 알았다. 아니 조수아 이런 애들이 전부 다 윤정수 선임 청와대 행정관이에요. 99.99%. 윤석열 정권에서 행정관들을 안 밝혀요. 청와대 가면은 수석, 비서관, 행정관 다 그 인물일도가 나오잖아요. 그걸 안 밝히고 있다니까. 누구의 작품이냐? 김건희의 작품이라는 거죠. 또 화를 내네.
거지 같은 나라. 아니 대한민국 국민이 대한민국 공무원들을 모른다는 게 말이 돼요? 우리 그 동사무소 그 주민센터 가도 말이야, 구급 공무원들이 다 너 누구야 그러면은 누굽니다 하고 말을 하는데 다 알고 있는데, 응? 대통령실이라는 사람이 조수아, 윤정수 이런 것들이 여기저기 카톡방에서 다 발견되고 있다. 응? 나 같으면 이거 쳐. 이럴 적에 김영삼 같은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응? 얘네들이 차명폰을 써가지고 활동하고 카톡방에서만 존재하는 인물인가? 다 차명폰 쓰죠. 어? 이거는 국정조사감이에요. 야당에서 나중에 국민의힘 당원 선거를 갖다가 청와대에서 개입한 거를 야당에서 지금 그 타겟으로 삼을 수가 있다니까? 이런 창피한 게 어디 있어? 이런 게 김기현이라는 놈이 당대표가 되면은 어느 국민이 믿어요? 어? 지지하고. 응? 시행정관이라는 놈이 윤정수 조수아를 초대하면은 곧바로 김기현 선거운동원들이 들어가가지고 확인을 해가지고 뿌린다. 어? 똑같은 패턴이다. 어? 카톡방을 개설하자마자 행정관들이 들어오고 윤정수 조수아가 들어오고 김기현 선거운동이 들어와서 똑같은 행태를 하고 있는데 이게 대통령실이 개입을 안 하는 건가? 하는 거 아닌가? 밝혀라. 밝히긴 개뿌려 밝혀 윤석열 이놈아 자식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런 짜증이 나는데 이거 민주당 애들도 안 하는 거예요. 민주당에서 이런 게 있으면 난리 나죠. 그죠? 당원들이. 근데 이러면 국힘에서는 그냥 묻고 넘어가. 응? 그게 문제가 뭐냐면 틀딱틀리 할배 할매, 무지무식 빈곤 가난의 힘. 걔네들은 뭐라 그래요? 잘한다. 윤석열 지키기 위해서 어떤 부정선거라도 해야 돼. 이성만의 환생이 돼버리죠. 이러면은. 상구 부정선거 이성만 이거 38 부정선거가 된다는 거죠. 정신들 차립시다. 우리라도. 이까지 하겠습니다.